はい、アルコです。
아, もしもし. 아, 私は韓国人です.
ご予約承ります。
아, 오늘은 저희가 좀 있으면 일본 여행을 가거든요. 삿포로를 가는데 삿포로에 징기스칸이 유명하잖아요. 가고 싶어 하는 가게가 있었는데 예약이 안 돼요, 구글로. 보통 구글로 보면 예약이라는 표시가 뜨는데 거기는 전화를 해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뭐 영어도 못하고 일본어도 못하고 한국말 말고는 한국어도 잘 못합니다. 꾸역꾸역 번역기 돌려가면서 적었어요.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적었는데 이 통할지 안 통할지 모르겠네요. 아, 내가 하고 싶은 말만 하고 그냥 끊어버릴까 싶기도 하고, 제가 말을 할 수는 있는데 제가 알아듣지 못하잖아요. 그쪽에서 얘기를 하면. 도전이라도 한번 해볼까 싶습니다. 삿포로에 있는 아루코라는 가게인데 한 10명 정도 밖에 사람이 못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완전 예약제. 한번 전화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화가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구글에서 통화 버튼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아, 떨리는데.
고객이 통화 중입니다. 다음에 다시 걸어주시기 바랍니다.
통화 중이면 된다는 건가? 신호 간다.
はい、アルコです。
아, もしもし.
もしもし。
아루코 ですか?
はい。
아, 私は韓国人です。
はい。
予約お願いします。
はい、いつでしょうか。
来月8 月8月3日
はい。はい。8月3日、
午後6時
6時。
2人です。
2名様、少々お待ちください。
8月3日午後6時2人です。
もしもし。
もしもし。
はい、8月3日木曜日ですね。
午後6時
木曜日の午後6時2名様ですね。
2人です。
はい。大丈夫ですよ。2名様、はい。ご予約承ります。
名前はキムです。
キムさん、はい。
はい。
わかりました。キャンセルする際は必ず電話してください。
Phone number
はい。
010
010。
の8735
はい。
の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では、8月3日の木曜日6時から2人でキムさんお待ちしております。
はい。
はい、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予約 complete?
はい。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뭐라는지 하나도 모르겠다. 아.
예약 된 거가.
<laughs> 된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게 예약이 되는지 안 되는지 몰라가지고 된 것 같기는 한데 약간 긴가민가한, 맞지?
어.
녹음을 해놔가지고 그래도 다행히 최종적인 확인만 한번 들어보면 될 것 같거든요.
では、8月3日の木曜日6時から2人でキムさんお待ちしております。
はい。
はい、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8월 3일 목요일 6시부터 둘이서 전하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오, 오, 됐어, 됐어, 됐어.
오, 오, 된 것 같습니다. 이게 번역기가 제대로 안 돌아가서 막 이상하게 뜨긴 하는데 중요한 포인트들은 있는 것 같거든요. 직원분이 韓国です라고 하니까 이해를 좀 해주시면서 잘 들어주시더라고요. 웃으면서 애교 있게 받아주시던데 아, 상당히 고맙네요. 그리고 이게 예약을 하고 가면 아무래도 웨이팅 시간이 줄어들다 보니까 저희가 또 다른 걸 또 구경할 수도 있는 거고, 안 되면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냥 한번 해봤습니다. 해봤는데 다행히 잘 돼서 아주 만족스럽네요.
응. <laughs> 잘했어.
아, 이것도 너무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뭐 호텔 체크인 하셔가지고 직원분들한테 좀 전화해가지고 예약 좀 해달라고 하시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열심히 <laughs> 악필로 적어가지고 그냥 제가 하고 싶은 말만 했습니다. <laughs> 딱 한 개 알아들었어요. 딱 한 개.
응.
何名様ですか 몇 분인가요? 물어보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도 이상 답변으로 何名様ですか를 적어놨었어요. 근데 통화를 하다 보니까 통화에서는 안 들리더라고 이게. 녹음한 거를 들어보니까 何名様ですか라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내가 어떻게 타이밍 맞게 말을 했어.
말했어. 어.
<laughs> 二人です라고.
<laughs> 어, 자기 적어놓은 대로 읽은 거야, 그냥.
<laughs>
차례대로 그냥.
거기서 이름을 물어봤는지 전화번호를 물어봤는지도 솔직히 모르겠어요.
하긴,
당일날 전화를 한번 드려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혹시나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좀 남겨주십시오. 나는 걱정되는 게 뭐였냐면 8월 3일 오후 6시라고 했는데 다른 말을 할까봐 나는 그냥 6시 6시 이거 하나만 준비를 했는데 7시 7시 이래야 되나?
응.
<laughs> 근데 직원분이 와, 목소리가 애교가 장난이 아니네. 애교가 철철 넘칩니다.
야,
아, 미안.
내가 그런 말 해도 되지만 자기가 그런 말 하면 안 되지.
예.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뭐 어렵지 않습니다. 영어도 좀 알아듣는 것 같으니까 영어를 섞어가지고 하셔도 될 것 같고, 저는 그냥 영어도 잘 못하니까 일본어 적어가지고 하고 싶은 말만 하고 끝내긴 했는데 잘 돼서 다행입니다.
섞어서.
네, 잘했지?
잘했죠. 잘했죠.
<laughs> 네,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했죠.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Can't be bored of her yet. 'Cause she pays your rent and I know. Should I take your empty seat?